네, 안녕하십니까. 강한투자클럽 윤시영 주식운용팀장입니다. 어, 오늘 이제 셀트리온 조금 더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좋은 국면이네요. 우선 다행스럽게도 좀 많이 손실을 보신 분들은 예, 좀 반등이 나와서 좀 안정적, 안정감을 느끼실 거고, 이제 팔만 원 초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셨네요. 저도 이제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어, 몇몇 분이 저 이 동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좀 매수를 따라 주셔가지고 수익이 좀 많이, 어, 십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이 나셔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길래 일단은 그렇습니다. 저는 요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구간 이십일선 정도 선에서 지금, 음, 한 번 정도는 한번 이제, 이제 이 수간 이 정도에서, 어, 어, 수익 실현해도 뭐 나쁘지 않지 않나, 단기적으로는 나쁘지 않지 않냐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여기까지 갔다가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여기까지 갔다가 이제 세, 셋 중에 하나겠죠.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일, 이, 삼 중에 제일, 제일 안전한 건 뭐죠? 예, 일 번이 <laughs> 제일 안전합니다. 왜? 수익이 확정이니까. 지금 확정이니까. 여기서 이 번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죠? 십 퍼센트 정도 더 수익이 나겠지만, 어, 만약에 안 났을 경우에는 확정이 아니죠. 그래서 다시 또 바로 일 번이 돼버리면 아쉬움이 남습니다. 삼 번, 예. 그래서 주식할 때는, 어, 당, 방향을 제가 짧게 잡아라. 뭐 크게, 너무 크게 보지 말고, 어, 지금 제가 그때도 말했죠. 십만 원이 깨지면, 십만 원이 깨지면 십만 원이 매물벽이다. 그래서 우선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개인적인 생각은 삼 번은, 어, 좀 많이 좀 힘들지 않겠는가 좀 생각이 들고, 한 이 번 정도가 가장, 그냥 이 번 정도는, 아휴, 자, 이 번 정도는 가능성은 좀 있지만 그래도 일 번이 제일 편하고, 이 번 정도가 욕심 내지만 한 구만 팔천 원 정도? 예, 구만, 너무 안 내지만 육십구만 팔천 원 정도? 그 정도에서 나오는 게, 어, 적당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 그렇네요. 아무튼 일단 일 번, 일 번 안이 제일 편합니다. 조금 편합니다. 일 번 안이. 지금 다 정리하고 나오는 게 다음 주 뭐 주말도 푹 놀 수 있겠죠? 네, 주말도 푹 놀 수 있을 거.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일 번 안이 일단 제일 쉽다, 제일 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을 봅시다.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요 가격을 지지받고 바로 더, 더 추가적으로 오늘 많이 올라왔네요. 어, 그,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그렇고 셀트리온도 그렇고 일단 수급이, 어, 좀 돌아왔다. 특히 이제 외국인이, 어, 매도가 많이 나왔던 외국인 자금들이 여기 보시면 돌아왔다라는 게 조금 고무적이네요. 기관도 사고 외국인도 사고 이제 이러니까 좀 주가가 좀 돌아왔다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셀트리온 이제 제약, 이제 제약도 봐드려야죠. 좀 이제 아까 어제도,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구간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셀트리온 제약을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서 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지만, 빠지고 나서 이 구간에서는 잠시 관망을 하지 않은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이제, 어, 예를 들어서 로스 컷 물량, 어, 투매 물량이 나왔다면 이제 바-, 반대급부인, 어, 반대급부이 뭐가 나올까요? 예, 뭐가 나올까요? 아시는 분 있나요? 네, 뭐가 나올까요? 숏 커버링 나옵니다. 숏 커버링. 예, 이 포지션을 숏으로 잡았던 애들이, 어, 그냥 매도 쪽으로 잡았던 애들이, 어, 이쿠, 이게 뭐야? 올라오네? 어, 수익 확정. 예, 수익을 확정 짓자. 자, 그런 자금이 여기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셀트리온 제약은 지금 그 자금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당연히 뭐다? 반발력은 지금 주쪽이 더 세다. 자, 그나마 오늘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제 원래, 원래 매수 이제 올리려고 하는 매수 세력이 들어오면서 좀 주가가 올라오긴 하고 있고요. 자, 그런 상태입니다. 자, 자, 왜 오늘 헬스케어와 셀트리온이 그러면 셀트리온 제약보다 더 많이 반발력이 좋은가? 그 반발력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숏 커버링. 자, 오늘의, 오늘의 교육의 핵심은 숏 커버링입니다. 오늘 교육으로 진행하면 되겠다, 하면 되겠다. 자, 숏 커버링이 무엇이냐? 자, 주식이 떨어질 것을 예상하고 주식을 빌려서다가 이제 대차, 어, 주식을 빌, 기관들은, 자, 이거 개인은 못합니다. 이 우리나라 법이 개가, 아, 소, 죄송합니다. 개떡 같은데 외국은 개인도 할 수 있어요. 개인도 공매도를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뭐 별로 그렇게 그닥 뭐 자유롭지도 않으면서 또 줄 거는 또 다 안 주고 기관들만 주고 하면서도 참 숏 커버링 또 공매도 제도는 도입하고 기관들 좋, 먹고 살기 좋게 해놨습니다. 특히 또 외국인들 먹고 살기 좋게 딱 해놨어요. 기관은 외, 개인은 숏, 공매도도 못 치게 해놓고 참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할 거면 다 하든지 뭐 상한가 하한가도 있죠. 우리나라는. 외국에는 상한가 하한가 없는 나라가 이제 선진국일수록 상한가 하한가가 없습니다. 그럼 뭐 다 똑같이 할 것도 아니면서 하여튼 아무튼 좀 푸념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 그렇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 교육은 자 주식을 떨어질 것을 예상하고 빌려서 파는 것을 공매도라고 하고, 그 공매도를 해서 떨어지다 보면 어, 우리가 수익이 확정을 짓든 공매도 세력들도 확정을 짓는데 그 확정 짓는 순간은 숏 커버링이라고 합니다. 숏 커버링. 자, 오늘 새로운 거 하나 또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 숏 커버링에 대해서 잠깐 얘기 좀 드렸고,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제약보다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반발력이 강하게 반등 나온 거는 그 숏 커버링의 움직임이 어, 포착됐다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뭐 다음 주도 계속 지금 이 지지 라인이 지지되는데 아까 말했던 헬스케어는 뭐 셀트리온은 뭐 일단 일 차적으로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으니까 뭐 욕심 없는 분들은 방망이를 일 루타만 치시고 싶은 분들은 일 루타에서 이제 스톱하는 거죠. 이 루까지 안 뛰어도 되는 거죠. 애매할 때는 이 루까지 안 뛰고 그냥 일 루에서 멈추는 게 좋습니다. 네, 요 마무리 좀 할게요.